자, 두 다항식 fx, gx를 자, fx 플러스 gx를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7로 여기 0 되는 값이 없으니까 일단 식을 한번 세워볼게요. Fx 플러스 gx 요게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7. 자, 몫이 얼마죠? 모르죠? q1x로 한번 잡아보자. 일단 나머지가 2예요. 자, fx에다가 마이너스 2gx를 했더니 요 식은 우리 x 마이너스 1 그 다음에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7 q2x로 적어줄 수 있습니다. 나머지가 얼마입니까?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9 이렇게 나옵니다. 자, fx를 우리가 구하고 싶은 게 목적이기 때문에 fx에 대해서 정리해주기 위해서 위의 식에다가 요 식에다가 우리가 곱하기 2를 해주고 두 식을 더해버리게 되면 얘는 3fx 나올 거고 그 다음에 곱하기 2 해주고 더해주는 거죠. 2배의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7에 q1x 플러스 4 나올 거고 얘 더해집니다. 그대로 옮겨 적고 싶지만 색깔을 바꿔버렸네. 자, x 마이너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7 그 다음에 q2x 플러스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9입니다. 자, 여기서 자, fx 3으로 나눠주게 되면 얘는 fx가 어떻게 되냐면 이 3분의 2 나오는데 3분의 2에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7. 아우 길다야, 그지? 플러스 3분의 1, 3분의 4인데 얘랑 계산해서 한번 합시다. 얘랑 얘랑 계산해가지고 나중에 적었자. 그 다음에 3분의 1에다가 x 마이너스 1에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7 그 다음에 플러스 3분의 1에 x제곱 플러스 6x 마이너스 5 이렇게 되죠. 4 더해주는 거니까. 여기까지 이해가죠. 그럼 여기서 지금 x제곱 여기서 뭐로 나눈 거야? 얘로 나눈 거죠. 날라가요. 날라가요. 나눴을 때 여기서 나머지가 나오겠죠. 맞지? 문제에서 요구하는 거. 요구하는 바가 지금 자, fx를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7로 나눈 나머지는 결국 뭐랑 같냐면 3분의 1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분의 5죠. 요거를 우리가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7로 나눈 나머지랑 같아요.
그죠? 요 내용이랑 요 내용이 동일하게 됩니다. 왜냐면 앞에서 나머지가 존재하지 않기 때문에. 그죠? 자, 그러면 한번 나눠볼 건데, 자, 이걸로 나눴어요. 지금 3분의 우리가 x, 자, 3분의 1 x제곱 플러스 2x 마이너스 3분의 5는 3분의 1에 x제곱 마이너스 3x 플러스 7로 적고요. 자, 여기서 마이너스 3x, 요거 마이너스 x 나옵니다. 얘 나려면 플러스 3x 필요하죠. 그 다음에 3분의 7 나오는데 마이너스 3분의 5가 되려면 마이너스 3분의 12 해줘야 되니까 마이너스 4 해주면 되겠지. 그지? 요게 우리가 원하는 나머지가 되는 거야. 요게. 자, 그래서 나머지 구해주면 우리가 답이 어떻게 됩니까? 나머지는 여기서 3x 마이너스 4더라. 요게 답이 됩니다.